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이십육 회 울산광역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칠 차 교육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제삼 회 울산광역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 이천이십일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이천이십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이천이십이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한 계수조정 및 확정 의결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효율적인 계수조정을 위해 의사일정 제일 항부터 의사일정 제사 항까지 일괄 상정해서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의안번호 제천육 호 이천이십일 년도 제삼 회 울산광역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 예비심사의 건, 의사일정 제이 항 의안번호 제천팔 호 이천이십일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 변경 예비심사의 건, 의사일정 제삼 항 의안번호 제천칠 호 이천이십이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예비심사의 건, 의사일정 제사 항 의안번호 제천구 호 이천이십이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안 예비심사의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원활한 계수조정 및 협의를 위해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네, 삼 회 추가경, 추경 예산 및 이천이십 년도 본예산 의결 전에 우리 위원회 차원에서 당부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참여 제한, 제한사업 공모 신청으로 편성된 저소득층 피씨 지원 사업은 학생 정보화 교육 지원의 저소득층 피씨 지원 사업과 사업 목적, 지원 대상 등이 중복된 것으로 사전에 충분하게 인지되어 사업 조정 및 조율이 가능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는 예산 편성 과정에서 부서 간의 사업에 대한 소통 및 조정 기능이 미흡했다는 반증으로 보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사업 검토가 부족한 해당 사업에 대해 삭감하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형편의 저소득층 학생들의 교육격차 해소를 위한 사업 취지를 고려해 고심 끝에 모두 예산에 반영하기로 위원님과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에 우리 위원회 차원에서 엄중하게 경고를 드리겠습니다. 향후 교육청에서는 이런 예산 편성이 재발되지 않도록 유사 중복성 예산 편성이 지양될 수 있도록 사전 검토, 부서 간 사업 소통, 조정 절차에 철저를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의안번호 제천육 호 이천이십일 년도 제삼 회 울산광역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 예비심사의 건은 정해시 위원님들께서 협의하신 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의안번호 제천팔 호 이천이십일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변경안 예비심사의 건은 정해시 위원님들께서 협의하신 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의안번호 제천칠 호 이천이십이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예비심사의 건은 정해시 위원님들께서 협의하신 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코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의안번호 제천구 호 이천이십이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안 예비심사의 건은 정해시 위원님들께서 협의하신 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그동안 이천이십일 년도 제삼 회 울산광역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 예비심사의 건, 이천이십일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예비심사의 건, 이천이십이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예비심사의 건, 이천이십이 년도 울산광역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안 예비심사의 건 심사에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회의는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 열 시 삼십 분부터 울산광역시 교육청 난치병 학생 치료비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총 여섯 건의 안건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이십육 회 울산광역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칠 차 교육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